회사를 다니다 보면 왜 일 잘하고 똑똑한 이 선배는 승진을 못하고 일도 못하고 멍청하고 성격도 안 좋은 저 이상한 선배는 자꾸 승진을 할까? 불합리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. 위로 올라갈수록 내 편이 많이 필요한 거야. 아무리 일을 잘해도 내 말을 잘 안 들어. 이 애보다는 내가 시키는 일을 따박따박 잘 해내는 얘가 더 필요해지는 그런 시점이 오는 거야. 공명정대한 나는 과연 내가 임원이 되고 이사가 되면 그렇게 코드 인사를 안 하고 공정하게 승진시키고 내 곁에 둘 수 있게 될까? 그거는 그때 가서 그 상황과 입장이 돼봐야 알 수 있는 거야. 실제로 나는 내가 아는 어떤 팀장님이 친한 애들을 승진시키지 않았다가 나중에 나갈 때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걸 본 적이 있어. <laughs> 그때 내가 니들을 승진시켰으면 지금 내 입지도 훨씬 크고 너희도 다 잘 됐을 텐데 너무너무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하지만 이미 늦은거지. 본인은 다른 세력에 밀려서 옷 벗고 나갔거든. 그래서 우리 회사 인사가 왜 이렇게 불합리할까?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지금 저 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나? 내가 과연 저 입장이 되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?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길.